좋은교회, 좋은TV. 한여름 갈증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한여름에 군대를 가서 여름 내내 훈련소에 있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든 훈련을 겪으면서 갈증을 많이 느꼈는데요. 그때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몸이 축 처지고 너무나 힘들 때에 처음으로 냉장고에 있던 시원한 물을 마셨을 때 그 기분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렇게 갈증은 우리를 매우 힘들게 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정신력으로 이길 수 없는 것이 이 갈증인지도 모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를 지나면서 이 갈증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오늘 말씀은 22절의 말씀으로 시작하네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사건을 경험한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홍해는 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노렸던 애굽 군대를 모두 몰살시키셨던 놀라운 경험을 말해주죠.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흥분을 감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죠. 성경에 출애굽기 15장과 같이 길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시편 외에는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 사건은 크고 놀라운 일이었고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2002년도 월드컵 때 4강 진출했던 그 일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그때에는 얼마나 그게 감동스러웠는지 온 국민들이 몇 달 내내 그 이야기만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홍해 사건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그 흥분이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흘이 지났네요. 광야에서 사흘길을 걸었습니다. 광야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신 상황인데요. 하지만 사흘 동안 물을 제대로 마시지 못했다라는 것은 큰 고통일 수밖에 없겠지요. 23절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마라라는 지역을 갔더니 그곳에 물이 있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사흘 만에 힘들게 찾은 우물입니다. 그런데 그 물을 마시려고 봤더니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물이 쓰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도무지 사람이 마실 수 없는 상태의 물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차라리 이 우물을 찾지 못했다면 그냥 참아냈을까요? 하지만 물을 찾아서 기쁜 마음으로 그 물을 떠 마셨는데 그 물이 쓴물입니다. 도무지 마실 수 없는 물이에요. 그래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합니다. 모세를 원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죠. 불과 3일 전만 해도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목마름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아주 강하게 원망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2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부르짖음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 나무의 나뭇가지를 꺾어 물에 넣었더니 아무도 마실 수 없었던 그 쓴물이 너무나 맛이 있는 단물로 변하게 됩니다. 물이 달다라는 것을 느껴보셨나요? 너무나 갈증이 심할 때에 적당히 시원한 물을 마시면 그 물이 정말 달게 느껴져요. 하나님께서는 이 쓸모없는 물을 달게 바꾸어 주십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닐까요? 도무지 사용할 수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는 그런 존재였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로 구원받았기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사용하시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법도와 율례를 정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지 시험을 한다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시험의 내용은 바로 뒤이어 나오는 16장의 말씀에서 만나를 통해서 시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지 시험을 하시는데 어쩌면 이 광야의 기간이 시험의 기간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이 광야의 시험들을 지나갈 수 있을까요? 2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셨습니다. 재앙을 내리게도 하셨고 또 그 재앙을 사라지게도 하셨지요. 이 일을 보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원망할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못해 주실 게 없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은 오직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들어 순종해라, 그리고 의를 행하라, 귀를 기울여라, 규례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잘 듣고 순종하라는 말씀이에요. 사실 이것이 말로는 참 간단하고 쉬워 보입니다. 하지만 400년 동안 노예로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노예 근성 때문에, 그리고 그 안에 남아있는 죄의 습관 때문에 이것을 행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들은 늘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과거에 그들이 섬겼던 애굽으로 자꾸만 돌아가려고 해요. 그런 답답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적을 통하여서 나만 믿고 따라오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27절 말씀이죠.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하나님께 물 때문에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아마도 모세를 향해서 죽도록 원망했을 거예요. 그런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물샘 12이나 준비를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원망하지 않고 이 물샘에서 마음껏 물을 마실 수 있었을 거예요. 원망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참는다라는 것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습관이에요.
우리가 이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 죄의 습관들이 우리 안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과거를 생각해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선하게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당장 눈앞에 있는 그 고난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세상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불신의 자리로 몰아가죠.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금까지 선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인정하고 기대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떠한 고난의 문제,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고난 앞에서 불평이 아니라 신뢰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좋은교회, 좋은TV.